하기스를 스타트로 끊을까? 나랑 크게 연관이 또 있으니까 하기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스.
하기스.
일단은 그 가사를 좀 써봅시다. 하기스 하면 뭐가 떠오르니? 생각보다 말라. <laughs> 자, 지금 하고 있지 말고 드럼 하나 놓고 생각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레레레 아하 하하 아 Let's get the baby. <laughs> Let's get the baby. 이러면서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Let's get the baby.
오케이 오케이. 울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아닙니다.
Let's get the baby. 사는 보송이. Let's get the boom boom. 울면 똥 싼 거야. 애기 울면 똥 싼 거야. Let's get the boom boom. 애기 울면 똥 싼 거야. Oh baby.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해봅시다. 자, 오케이 오케이, 좋고. 아, 방해돼요. 잠깐 꺼놓을게요. 예, 아 잠깐만. 내가 저렇게 울면 어떡하지?
울어 제껴라. 약간 울어 제껴라. 우리 아기 울어라. 지옥 참마.
어떤 느낌인지 맛만 좀 보겠습니다.
울어 제껴라. 우리 아기 울어라 지옥 참마도 똥 싼 거야. 베이비 울어 제껴라.
냄새 왜 맡아요? <laughs> 약간 그 노래적 추임새지. <laughs> 내 새끼 건 다 좋은 게 아니라 마케팅팀 심할수 한 장씩 스워건 봐봐. 복스만 빼고 들으면 진짜 트랙이 잘 빠졌다는 거임. <laughs>
지옥 참마도.
여기서 이제 애드립을 좀 녹음해봅시다. <laughs> 애기가 싼 거야. 여기서 몇 개 쌓자.
피피 피피
오케이.
피피
푸푸푸푸푸. 그리고 여기다가 기타도 하나 넣어줄게요.
어우, 느낌 너무 좋게 나왔는데? 뭐야? 김연아, 손흥민, 싸이, 하기스, let's go. <laughs> 님 명예훼손죄로 이제 가요. 아, 그러네. 아, 안 된다, 안 된다. 갓난아기는 갓난아기, 갓난아기, 갓난아기 똥자루, 똥자루. <laughs> 갓난아기 똥자루, 하기스 매직 팬티. 보송보송 기저귀 하기스 매직 팬티. 푸짐하게 싸도 하기스 매직 팬티. 지려도 뽀송뽀송하게 하기스 매직 팬티.
갓난아기 똥자루 보송보송 기저귀.
아, 이게 이를 꽉 물고 하는 이유가 토크박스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제대로 한번 해야겠다. 머시베노님 잠깐 빌리겠습니다. 머시베노님의 창법 잠시 빌리겠습니다.
갓난아기 똥자루 푸짐하게 싸라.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지렸다.
물어제껴라 우리 아기.
그만 울어 제발. 진지하게 님이 지금 우리 나라 출산율 가까워.
이걸 애기 엄마들이 들었을 때 뭐라고 생각할까?
아이, 그럴리가, 그럴리가. 구구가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요? 구구가가.
온 가족이 다 함께 하기스 매직 팬티.
할아버지 할머니도 우리 엄마 아빠도 온 가족이 다 함께 <laughs> 모두 같이 즐겨요. <laughs> 뭘 즐겨요? 아, 즐기는 거지.
버스에서 지려도 찌릉내로 안 들켜요.
<laughs> 자, 전 국민이 똥 지리는 게 아니에요.
하기스.
<laughs> 전 국민이 똥 지리는 세계관이 아니야. Let me get you.
할아버지 할머니도
꽤 귀하게 자란 것 같은데 이딴 노래를 들어도 괜찮은 걸까?
광고팀, 마케팅팀보다 법무팀에서 먼저 나올. 자, 요 정도로 해놓고, 자, 요 정도로 해놓고.
Let's get the baby 사는 보송에 Let's get the boo. 애기 울면 똥 싼 거야 baby. 물어제껴라 우리 아기. 오늘은 지옥 참마도 갓난아기 똥자루 보송보송 기적인 푸짐하게 살아 기아는 뽀송뽀송하게 할아버지 할머니도 우리 엄마 아빠도 온 가족이 다 함께 모두 같이 즐겨요.